오, 코른! 드디어 났다! 와, 코른! 연쇄번개 삼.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소서 그 집착이라고 있는데 육소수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착을 만들면은 여기에 이제 모든 기술 사에 패캐도 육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레지도 이제 육십 이상으로 버틸 수 있고 해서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소서리스용 루노드인데, 어, 룬스태프도 육소까지 뚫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집착용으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킵할게요. 오! 열, 약간 더 용병이 세질 수 있겠네요. 요거는 라주크 이소 도전해봐야겠어요. 아, 일소밖에 안 돌렸는데 괜찮아요. 원래 이런 데다가 안 좋은 운을 다 쓰는 거지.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음, 공속 주월 박았습니다. 음, 좀 더 세졌습니다. 예. 오, 코른! 드디어 났다! 와, 코른! 래더 시작한 지 이 주가 넘어서 드디어 코를 하나 먹었습니다. 오, 그러면 바로 작업 들어가야죠. 어, 허허. 사실 가장 만들고 싶은 거는 순종이긴 한데, 순종, 그리고 투지 갑옷, 무기부터 만들어 볼까요? 에이, 뭐야 이거. 그래, 그레이트 버크로. 지금 달려가 구십오가 됐고 공속이 백 퍼센트가 됐어요. 백 공속이면 구 프레임 나오거든요. 자, 투지 갑옷 벗고 공속. 투지 갑옷 벗으면 이 정도. 투지 갑옷 끼면 이 정도. 어, 다르죠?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자스. 이거 사손만 나오면 대박이거든요? 제발. 제발. 사손! 어, 뭐야. 아, 노솥. 아깝네요. 스파이어 넬름. 설마 밤날개? 과연? 오, 밤날개 놀. 이야, 이걸 여기서 먹네? 근데 냉기 기술이 <laughs> 최하급인데? 아, 이 밤날개 노을은 이제 그 분리소서가 이제 주로 쓰죠. 냉기 기술 피해를 올려주니까. 어쨌든 밤날개도 나올 확률이 되게 되게 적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먹으면 그냥 기념으로 가지고 있는 것도 좋아요. 네. 오, 데모나이트 글러브. 어, 오늘 템이 계속 연속으로 터지는데요? 어, 강타가 있고, 네, 포레 있고, 이제 밀리캐릭용이죠. 네. 좀 전에 그 부캐들 퀘스트 깨다가 나와서 먹은 템들인데 녹화를 안 했더라고요. 그냥 넘기기 나, 안타까운 아이템들 좀 한번 짚어 넘어가 보려고요. 고급 보니브 에테이고 방어력 내구도 붙어서 방어력 최종 이제 팔백오십짜리. 이건 이제 용병 인내 갑옷급이죠. 거의 최종 갑옷급이고, 이스트룬이랑 굴루는 헬포지 퀘스트 깨서 나온 것들이에요. 아, 이것들 화면 녹화를 못해가지고 안타까운데 그때 이 세 개를 먹었습니다.